네, 안녕하세요. 삼방향 토신입니다. MLB 경기가 너무 많아서 로딩하는데 너무 오래 걸려서 조금 빨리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새벽 경기만 분석할 거고요. 총 12경기입니다. 첫 번째 경기 휴스턴 대 화이트삭스. 오늘 화이트삭스가 불펜에서 조금 안 좋은 모습을 보여줬는데 일단 데이터를 보시면 휴스턴 일반승에 화이트삭스 풀헨 정도 나오고요. 배당을 뭐 높은 거 가고 싶다 하면 휴스턴 승 가시면 되고, 좀 안전하게 가실 거면 화이트삭스 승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예, 보시면 어차피 승률이 55%밖에 안 되거든요. 화이트삭스는 63%, 63.1% 이 정도 나오고, 두 번째 경기는 세인트루이스의 토론토입니다. 배당 변동 보시면 토론토 쪽으로 조금 유리하고 배팅 값은 거의 뭐 동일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핸디캡을 보시면 또 이쪽이 배당이 조금 떨어졌어요. 근데 배팅 값이 보면 음수 값을 많이 떨어뜨려 놨죠. 이 뜻은 토론토 마엔이 나올 가능성이 있다고 보기 때문에 배당을 좀 많이 깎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일반 토론토 승, 배당도 나쁘진 않고요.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세 번째 경기는 시카고 컵스 대 밀워키입니다. 저는 이거 시카고 컵스 조금 역배 좀 좋아 보입니다. 네, 시카고 컵스 승. 네 번째 경기는 워싱턴 대 애틀란타. 요거는 일반 승패는 애틀 승이긴 한데 뭐 배당 변동이 없어서 조금 분석이 애매해요. 근데 마헨 핸디캡을 보니까 2.5 풀헨을 지금 줬는데 다 범위 내에 들어오고 배당 변동이 일단 애틀 마헨으로 가리키고 있기 때문에 애틀 마헨 추천드립니다. 다섯 번째 경기는 텍사스 대 필라델피아. 이 같은 경우는 텍사스 역배가 나오긴 하는데 좀 배팅값이 동일해서 요거는 풀헨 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역배보다는 풀헨 정도 보시면 좋을 것 같고, 6번 경기 양키 대 샌프란시스코입니다. 이거는 지금 일단 배팅값 보시면 양키를 조금 가리키긴 한데 배당 변동이 거의 뭐 없다고 보시면 돼요. 요렇게 봤을 때 지금 아까 1번 경기랑 똑같이 뉴욕 양키 일반승에 샌프란시스코 풀헨 정도 1점차 승부가 날 것 같고요. 아무래도 투수를 봤을 때는 샘프 풀헨이 조금 더 접근하기 좋을 것 같습니다. 일곱 번째 경기 오클랜드 대 LA 에인절스.
요거는 배당 변동은 지금 없어요. 핸디캡은 일단 보면 오클라 쪽으로 가리키는데 이거는 배팅 값을 보시면 오클 쪽을 조금 많이 적게 줬기 때문에 풀헨 배당도 나쁘진 않습니다. 그래서 오클랜드 풀헨 정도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덟 번째 경기 신시내티 대 피츠버그입니다. 뭐 배당 변동이 크게 적진 않은데 요것도 피츠버그가 풀헨 역배까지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안전하게 가실 거면 풀헨 가시면 될 것 같고 배팅값만 보면 풀헨이 조금 더 좋습니다. 왜냐하면 마엔값 쪽에 더 많이 줬기 때문에 이게 오차 범위를 넘어서요. 그래서 주력으로 가실 거면 피츠버그 풀헨 정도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 마이애미 대 메츠입니다. 이거는 마이애미 승인데 메츠가 또 핸디캡스 메츠가 조금 유리하게 나와요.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는 지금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거꾸로 됐어요. 만약에 요게 바뀌어서 일반승 메츠가 나오고 요 핸디캡 시 요 값이 나오면 양방으로 하는데 요 경기 조금 애매한 것 같아요. 10번째 경기입니다. 보스턴 대 볼티모어. 이건 볼티모어 쪽에 배팅값을 많이 줬어요. 배당 변동은 이쪽이 유리하게 됐는데 배팅값을 좀 기준치보다 높게 줬기 때문에 요거는 보스턴 승 일반승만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는 또 보시면 지금 볼티모어 풀헨 쪽으로 배팅값을 주고 있기 때문에 요거는 아무래도 홈 쪽으로 뭐 원정 풀헨보다는 홈 승이 조금 좋게 나왔으면 이거 가는 게 낫겠죠. 보스턴 승만 추천드리고 11번째 경기는 템파베이 대 디트로이트. 요것도 지금 이상하게 된 게 일반 승패는 지금 배당을 떨어뜨렸는데 핸디캡은 또 올랐어요. 오늘 MLB 경기들이 전부 다 이렇습니다. 근데 지금 배팅값이 둘 다 오차 범위 내이기 때문에 요거는 무난하게 템파베이 좀 일반승 주력으로 가셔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네, 마지막 경기 캔자스 시티 대 미네소타. 배팅값이 00인데 미네 쪽으로 조금 기울어져요. 근데 요거는 지금 핸디캡을 보시면 프렌 배당이 조금 내려졌고 음수값을 나타내는 미네소타 승. 그래서 1번은 뭐 핸디캡은 솔직히 좀 다 애매한데 그래도 추천드리자면 미네소타 승으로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 핸디캡 값을 보고 미네소타 승 추천드리겠습니다. 예, 이상 오늘 12경기 한번 살펴봤고요. 여기서 잘 선택하셔가지고 오늘도 좋은 적중 조합을 짜셔가지고 꼭 적중하시기 바랍니다. 예, 이상입니다.